핑크퐁.
금도끼 은도끼. 옛날에 마음씨 착한 나무꾼이 나무를 하고 있었어요.
자, 자.
그런데 갑자기 손이 미끄러지면서 그만 도끼가 연못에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.
아이고, 하나밖에 없는 도끼가 물에 빠졌으니 이를 어쩌나. <laughs>
그때였어요. 연못 안에서 휘황찬란한 빛이 나더니 산신령이 나타났어요.
이 도끼가 내 것이냐?
나무꾼이 자세히 보니 그것은 번쩍번쩍 빛나는 금도끼였어요.
제 도끼가 아닙니다.
그럼 이 도끼가 내 것이냐?
이번에는 반짝반짝 윤이 나는 은도끼였어요.
그것도 아닙니다. 제 도끼는 낡은 쇠도끼입니다.
하하하, 참으로 정직한 청년이구나. 상으로 이 도끼들을 모두 주마. 하하하하.
정직한 나무꾼은 금도끼와 은도끼, 자신의 낡은 도끼까지 모두 받아 돌아왔어요. 이 소식을 들은 이웃집 욕심쟁이 나무꾼은 당장 연못으로 달려가 자신의 쇠도끼를 던졌어요.
에이!
그러자 연못 안에서 빛이 나더니 산신령이 도끼를 들고 나타났어요.
이 도끼가 내 것이냐?
산신령이 들고 있는 도끼는 번쩍번쩍한 금도끼였어요.
예, 제 도끼입니다. <laughs>
그러자 산신령은 은도끼를 들고 물었어요.
이 도끼도 내 것이냐?
<laughs> 예, 예, 아, 그것도 제 도끼 입지요.
이런 고얀 녀석을 보았나? 남의 도끼를 탐내다니. 너 같은 욕심쟁이에게는 도끼를 하나도 줄 수 없다.
욕심쟁이 나무꾼은 결국 자신의 도끼만 잃고 빈손으로 집에 돌아갔답니다.
<laughs>
핑크퐁 영상 재미있었어? <laughs> 구독 버튼을 눌러줘. 구독해!